건슬링어 아브레슈드에서 랭킹 일 위 오늘의 게스트분 사탕님 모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서 인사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사탕이라고 하고요. 레벨만 높고 게임 이해도는 낮은 건슬링어입니다.
아유, 그래도 겸손하셔.
자, 아까 채, 네.
혹시 정보창을 한번 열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게 이해도가 낮으시다고 하시기에는 원정대가 이백구십이시거든요.
아니, 아까 채팅창을 다 봐, 봤,
로안 혹시 언제부터 하셨을까요?
<laughs> 아, 로아는 에버그레이스 서버에서부터 시작을 했었어요.
에버그레이스. 아, 예, 요새 하시는 분들은 모르는데 옛날에 그런 서버가 있었죠.
네.
이제 어떤 스킬 트리를 쓰고 계시는지 이제 마스터 스킬 먼저 제가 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 마스터 스킬은 샷건의 샷건 연사.
네. 강력하죠. 일단 강력하고 샷건 데미지 중에서 단발적인 숫자를 좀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스킬입니다.
룬은 지금 전설 질풍 룬을 주셨는데 룬에 대한 좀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이게 아무래도 좀 연사가 느리죠.
음, 네네.
지금 보시다시피 특히 건슬링어들이 신속을 거의 안 주는 게 대세이다 보니까 중간에 스킬 캔슬도 안 되고 그래서 좀 빠르게 쓰려고 전설 질풍을 줬습니다.
자, 저희 그럼 두 번째 마스터 스킬 한번 볼까요? 두 번째는 지금 절멸의 탄환.
샷건 연사만큼 강력한데 연타성이라서 절멸의 탄환은 이렇게 연발로 치고 마지막에 강력한 데미지가 지금 이제 크리가 안 떠서 그런데 마지막에 강력한 데미지를 주는 그런 스킬입니다.
오. 음. 오.
그리고 콤보형이다 보니까 하고 상황이 여의치 않을 때 빠지거나 끊을 수가 있어요, 스킬을. 두, 이것만 여기까지만 하고 발생할 수 있는 어떤 상황에 대해서 대처가 좀 하기 유용하면서 데미지도 좋은 그런 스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세 번째 마스터 스킬은 마탄의 사수.
일곱 번 멋있게 쓰는 그 스킬이죠.
아, 이, 아, 저도 이거 보고 야, 이거 진짜 이번에 건슬링어 장난 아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 여기가 스킬이네요.
네. 아, 네.
네.
네. 이거는 뭐 데미지, 효율, 예, 다 필요 없습니다.
네네.
멋있으니까 반드시 마스터하고 써야 됩니다.
<laughs> 일단 뭐 모션이 길든 어쨌든.
마탄의 사수의 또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중간에 스위칭을 하면 스킬을 캔슬할 수 있어요.
네. 오! 아, 요게 모션은 길지만 그만 그걸 좀 상쇄할 수 있는 캔슬이 되는군요.
굉장히 네.
라이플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그중에 첫 번째 퍼펙트 샷.
라이플 스킬 중에 애매한 스킬인데요.
음.
그래도 대체할 만한 게 없습니다. 포커스 샷 타겟 다운에 비하면 좀 많이 미미하긴 해요. 퍼펙트 샷은 여기 퍼펙트 존에 맞춰야 데미지가 크게 나가는 스킬이고요.
어.
기본적으로 경직 면역이 없어요. 그래서 맞으면 캔슬 당하거든요. 데미지를 조금 더 높게 하기 위해서 출혈 효과를 예전에는 제가 채용한 적도 있어요.
을 주는 트라이포드를.
지금은 이제 경직 면역으로. 라이플들이 시전이 좀 길어서요. 질풍을 주는 게 좋기는 합니다. 저의 스타일상은 샷건에 좀 더 제가 플레이 스타일에 샷건 비중을 많이 두는 편이에요.
음. 네네.
그게 또 재밌고, 예, 재밌어서 건슬링어 스킬들이 다들 쿨이 굉장히 깁, 긴 편입니다.
아, 그죠, 그죠. 화려하기도 하고. 어, 저 거의 뭐 최소 뭐 삼십 초 버금가거나.
네. 네. 삼십 초, 삼십육 초 막 이렇거든요.
음.
제가 스킬을 다 쏟아붓고 현자 타임이 올 때가 있어요. 지배셋을 쓰는데도 현자 타임이 와요.
네네.
그래서 네, 속행 말고는 특별한 기능을 보기는 어렵지 않을까.
거의 없긴 해가지고. 자, 그럼 다음 또 라이플 스킬 포커스 샷.
어, 라이플 스킬의 꽃? 일단 멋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멋있습니다.
여기 아마 tripod가 좀 취향이 갈릴 것 같아요. 그건 좀 어떨까요? 음.
네, 빠른 마무리와 최후의 일격의 차이인데 최후의 일격을 보여드리자면 총 네 번을 쏘게 됩니다.
오우, 야, 숨 막히긴 하네요. 네네.
너무 길죠. 그래도 굉장히 높은 데미지를 누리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최후의 일격이 좋다고 생각을 해요.
고점을 높이고 싶다.
이게 데미지도 훨씬 좋습니다.
음, 그죠. 이것도
가디언 사냥을 할 때 변수가 많이 생기잖아요.
아, 그쵸.
네, 그렇다 보니까 네, 제가 조준을 할 때 이 재빠른 조준을 쓰게 되면 방향 전환이 안 돼요.
요새 또 레이더들이 가만히 있질 않아가지고.
그래서 몬스터가 이동을 하거나 했을 때 이 강력한 스킬 하나를 헛방을 날릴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런 부분 때문에 저의 스타일상은 좀 쏟아붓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빠른 마무리를 채택을 했습니다.
음. 자, 그럼 마지막은 타겟 다운.
높은 데미지. 네, 라이플 중에서 최고의 데미지를 아마 자랑하지 않을까 하는 스킬입니다.
어. 음.
약간 고정된 자리에서 그렇게 빠르지 못한 속도로 쏴야 한다는 것이 단점이 될 수는 있습니다.
네. 또 타겟 다운 또한 이제 앞에 포커스 샷처럼 유저분들 취향에 따라서 tripod가 좀 많이 갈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대용량 탄창과 반자동 라이플, 근데 이 부분은 아마 대용량 많이들 하실 거예요. 대용량이 이제 사격 횟수가 증가하면서 마지막 사격의 데미지를 올려주거든요. 반자동도 기능성으로는 포커스 샷에서 빨리 쓰는 입장을 고려한다면 반자동으로 한 번만 클릭하면 자동으로 빠른 속도로, 네, 대용량 탄창은 제가 직접 눌러줘야 됩니다.
네. 어, 말 그대로 저 반자동처럼 그냥 따다닥 나가나 보네요.
두 번, 세 번, 네 번.
음. 네네.
물론 차이가 있지만 기능성이냐 데미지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조준과 천국의 계단, 아마 정조준 많이 쓰실 거예요. 정조준이 어, 안정된 데미지를 많이 주기는 합니다.
네네.
고정적으로. 천국의 계단에서 어떤 점 때문에 쓰냐면 치명타 적중률 삼십오 퍼센트 때문에 씁니다. 저도 이제 삼십칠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잖아요. 제가 시너지를 올리더라도 사십칠 퍼센트, 제가 예둔 각인을 채용하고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 예둔의 효과를 보기에는 조금 치적이 낮은 편이 아닌가.
음.
네.
점점 점점 에이치피가 높아지는 거죠?
네, 점점 올라가면서 마지막 데미지가 굉장히 높은 데미지를 볼 수 있다.
칠 레벨 만찬을 아마 썼네요. 만찬.
스킬 포인트만 있었으면 얘도 마스터를 찍었을 거예요.
아, 여유가 됐으면은.
저는, 네, 저는 좋아하는 스킬입니다. 쿨 타임이 굉장히 길고요. 삼십육 초짜리 스킬입니다.
오, 딱 가가지고 타닥 해서 넣네요.
이렇게 얘를 채용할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는 카운터죠. 그리고 무력화도 중상이고 또 집행을 쓰게 되면 공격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른 대응.
카운터도 있고. 공속도. 음. 네네.
건슬링어 카운터의 단점이 딱 붙어서 써야 한다는 게 단점인데 전방으로 사 미터를 이동해서 그 부분을 약간 상쇄시켜 줄 수 있는 카운터.
네네.
아, 아무래도 카운터 칠 때는 전진하면서 쓰는 카운터가 조금 더 유리하거든요.
어. 그쵸, 그쵸. 다음은 민첩한 사격.
네, 가장 문제가 되는, 네, 치트를 가는 가장 문제가 되는 느린 기동성, 이거를 커버시켜 줄 수 있는, 그리고 얘가 쿨 타임도 빨리 돌아와요.
네.
이렇게 써도 지금 오 초부터 시작하죠.
어.
뭐 쓰고 시너지 묻히고 스킬 쓸 거 쓰고
오.
돌리면 돌아와 있어요. 예, 그래서 몬스터의 어떤 전후 좌우를 자유롭게, 이 기동성을 제가 트포를 많이 줘서 이동거리가 많이 늘어났거든요.
삼 미터. 네. 아, 저도 저트포 조, 좋아하거든요.
네, 이 부분을 활용해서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딜 각을 잡고 시너지도 묻히면서 그렇게 공격을 하는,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스킬.
자, 그럼 다음 스킬은 사 레벨 기동성.
네.
네, 주셨네요.
피스키퍼? 네, 카운터용 스킬이고요. 데미지나 이런 걸 노리고 쓰는 건 아닙니다. 지금 저기 핸드건으로 한번 딱 치는 여기에 카운터가 걸리거든요.
오, 일 타에. 네.
예, 일 타에만 카운터가 있어요. 여기에만. 그 뒤에 콤보를 넣으면 이런 식으로 계속 스킬이 나가요.
음. 네네.
치고 총 쏘고, 네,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카운터의 기능은 일 타에만 있습니다. 이동하는 이동기가 있을 때 카운터 치기가 조금 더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사 트포를 주고 탁월한 기동성을 채용을 했어요.
어, 하나 더 있네요. 퀵 스텝.
모든 공격의 시작에 앞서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선작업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공속을 올려주는 거죠. 최대 했을 때 십삼 점 팔 퍼센트가 올라가요. 거의 정흡 수준이죠.
음.
지금 이렇게 가다가 얘를 맞추게 되면 이동 속도랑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빨라져요.
톡 치면은
예, 십삼 퍼센트 이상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를 하고 시너지 넣고
음. 어, 그러면 확실히 지금 제가 알기로도 전기 흡수를 아예 안 쓰시는 세팅으로 알고 있거든요.
때리는 것과, 아, 네, 그렇죠.
네.
제가 전기 흡수가 없습니다.
그럼 완전 고점이 높은 세팅임에도 불구하고 스킬이 그렇게 막 느려 보이진 않네요.
일반적이진 않습니다. 네. 이 전기흡수를 쓰시더라도요, 퀵스텝을 맞추고 플레이하는 것과 맞추지 않는 것에는 많은 차이를 보일 겁니다.
오. 아이고. 마지막에 저 더블유에 보면은 서머솔트.
네, 스킬은 주진 않았고요. 역시 그냥 이동기 용도로 급할 때.
음. 어, 뭐 사 레벨을 굳이 주지 않더라도 이동기로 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킬로 보이네요.
네.
자, 그럼 여기까지가 일단 기본적으로 스킬을 다 보기는 봤는데 스킬 포인트가 좀 적은 육 마스터 칠 하나 사 하나 정도로 좀 많이 보거든요.
네. 아.
줄인다고 하면은 좀 어떤 걸 주는 게 나을까요?
초보라는 가정으로 본다면요. 아직 내가 건슬링어가 익숙하지 않다.
네, 완전 뉴비분.
그렇다면 여기 데미지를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요. 일단 생존 위주, 기능성 위주로 하시고, 뭐 랭커가 이렇게 세팅하더래. 막 그래서 그거 무조건 따라해요.
음.
그러면 나 맨날 죽어요. 예.
아 그쵸, 그쵸. 막 죽 어 네네.
해보시면 맨날 죽습니다. 이 또 라이플이 딜 넣는 각 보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음.
네, 마탄의 사수를 경우에는 스위칭을 해서 끊어야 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익숙하지 않으면. 마탄의 사수를 끊으시거나 샷건 연사를 조금 줄이시거나, 물론 이게 엄청난 딜링을 보유하는 스킬이긴 한데요. 나는 라이플 퍼펙트 샷 쓰는 게 너무 좋다 그러시면 차라리 마탄의 사수를 손보시는 게 어떨까.
어 맞다.
아무튼 생존 위주로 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즐거운 거 위주로 하십시오.
일단 살아라. 어떤 사탕님만의 뭐 스킬 연계 순서라고 해야 될까요?
네.
좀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이것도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경우에 집의 육 셋이죠.
네.
데미지를 위해서 네, 각성기를 먼저 써줘야 됩니다. 만났을 때 제일 우선적으로 할 게 퀵 스텝. 저의 공이속을 올-, 올려야 되죠.
그쵸.
올리고 시너지를 붙여주고 스위칭해서 각성기를 써요. 스위칭을 할 때마다 옵션이 달라집니다. 제가 샷건을 들게 되면 치명타 적중률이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하게 되죠.
음.
삼 레벨 기준으로.
어 네 샷건을 들었을 때. 네.
네, 그게 각성기에 적용이 됩니다.
오 샷건 스킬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샷건을 들었을 때 캐릭터가 적용되는 버프군요.
제가, 제가 스-, 딱 들었을 때 여기 버프가 생기죠.
음.
이때 써야 크리가 잘 터집니다.
거의 노란 글씨를 쓰고 접근하고 탕탕탕.
붙고, 네, 다시 돌려주고 퀵 스텝 쓰고, 네,
자 백을 잡으면서 어 그냥 엉덩이를 잡아도 약간 그 회귀 본능이 있네요.
네, 여기까지 하고 다시 또 이렇게 돌려줘요.
어.
돌려주고 퀵 스텝 쓰고, 그다음 이제 쿨이 돌고 있으니까 라이플을 쓰게 되죠.
음. 네네.
라이플 쓰는 순서는 뭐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쓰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바둑판 같은 칸이 있죠.
네네.
방금 불이 꺼졌다 들어왔다 하거든요.
네네.
보시면 라이플에 하나만 들어와 있는데 조금 있으면 여기 또 들어올 거예요. 이게 뭐냐면 쿨 타임이 돌아오면 여기 불이 켜져요.
음.
여기 지금 들어왔죠?
아 그 위치 칸에.
그래서 스킬을 쏟아붓고 다 쏟아부었어요. 네.
넣으면서 계속 아래로 확인하면서 '아 내 쿨타임이 어 불이 들어왔네?' 그러면은 그거를 계산해서 넣겠군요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보이잖아요. 불이 들어올 거예요. 조금 있으면. 그러면 세 번째 스킬이 들어왔다는 거잖아요.
네네. 그쵸.
얘가 들어온 거예요.
어.
이걸 보면서 그때부터 이제 유연적, 유연하게 움직여주는 거예요.
자. 어 바로 궁 딱 써 주시고 야 일단 스타일리시하게 부파도 넣어 주시면서요. 또 돌려주시고 라이플로 라이플도 부파 야무지게 넣어주고. 빠르긴 합니다. 아 그냥 야무지게. 근데 심지어 지금 중요한 거는 보석이 여러분들 칠 레벨 보석이에요. 감안해야 되는 거 맞는데 그래도 오 그냥 이런 식으로 아 정흡이 없이도 연기를 하는구나. 아 들어가서 아마도 이제 민사로 붙어서 시너지 맞춰주고 퀵스텝으로 공속 바르고 각성기 쓴 다음에 어 확실히 바드분 계시니까 공속이 어 공속이 달라요. 하면서 지금 보시는 건슬분은 노정흡, 노신속 이제 건슬링어 분이십니다 여러분들. 네. 퀵스텝 넣고 아 이거 이번에 와, 와 오천육백만!
아직 버블이 들어가기 전이거든요.
건슬 너무 약합니다. 예, 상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 피스건슬에 대한 매력 어필 시원하게 해주시죠.
어렵습니다. 근데 어려우니까 해내면 기분이 좋아요. 그걸 해냈을 때 성취감이라는 게 좀 있죠. 장점이자 단점이고요. 그리고 예쁩니다. 예.
아, 캐릭터가 <laughs> 예쁘기만 하면 뭐 다 용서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다 필요 없죠. 예, 예쁩니다. 네. 타격감도 좋고 데미지도 좋아요.
음.
아, 참, 이 얘기를 꼭 해달라고 했었어요.
이, 아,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발탄소년단 길드원 모집하는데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아브레슈드.
가입 조건은 이제 천오백칠십오 이상이거든요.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 되면은 뵙겠습니다. 네, 그러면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